자, 워토우다. 푸바오 오늘, 푸바오 오늘 워토우를 삼십 그램 먹는 거야. 아침에 십 그램, 저녁 이십 그램. 와, 맛난 워토우. 그렇지. 자, 푸바오는, 푸바오는 오늘 워토우를 먹기 시작했어요. 이제 엄마 젖을 떼기 위해서 할아버지가 워토우랑 사과랑 당근을 푸바오에게 먹이기 시작했는데 오늘 워토우는 처음 먹는 거랍니다. 공식적으로 푸바오가 워토우를 먹는 건 오늘이 처음이에요. 아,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배 만지는 게 그렇게 좋아? 배 만져주는 게? 헤이 헤이 헤이. 아이 좋아요. 워토우 맛있게 먹었어요, 할아버지. 워토우 맛있어요. 됐어, 잘자.